창세기 24장입니다. 창세기 24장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 허벅지 밑에 네 손을 넣으라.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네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가서 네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네가 거기서 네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오려고 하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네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그 종이 이에 그의 주인 아브라함의 허벅지 아래에 손을 넣고 이 일에 대하여 그에게 맹세하였더라. 이에 종이 그 주인의 낙타 중 10피를 끌고 떠났는데 곧 그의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떠나 메소보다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러 그 낙타를 성 밖 우물 곁에 끌렸으니 저녁 때라. 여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올 때였더라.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게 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름답고 지금까지 남자가 가까이 하지 아니한 처녀더라. 그가 우물로 내려가서 물을 그 물동이에 채워가지고 올라오는지라.
종이 마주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내 물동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그가 이르되 내 주여 마시소서 하며 급히 그 물동이를 손에 내려 마시게 하고 마시게 하기를 다하고 이르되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서도 물을 길어 그것들도 배불리 마시게 하리이다 하고 급히 물동이의 물을 구유에 붓고 다시 기르려고 우물로 달려가서 모든 낙타를 위하여 깃는지라. 그 사람이 그를 묵묵히 주목하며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니 낙타가 마시기를 다하매 그가 반세겔 무게의 금 코걸이 한 개와 10세겔 무게의 금 손목걸이 한 쌍을 그에게 주며 이르되 네가 누구의 딸이냐? 청하건대 내게 말하라. 내 아버지 집에 우리가 유숙할 곳이 있느냐? 그 여자가 그에게 이르되 나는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아들 브두엘의 딸이니이다. 또 이르되 우리에게 집과 사료가 족하며 유숙할 곳도 있나이다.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소녀가 달려가서 이 일을 어머니 집에 알렸더니 리브가에게 오라버니가 있어 그의 이름은 라반이라. 그가 우물로 달려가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의 누이 코걸이와 그 손의 손목걸이를 보고 또 그의 누이 리브가가 그 사람이 자에게 이같이 말하다 함을 듣고 그 사람에게로 나아감이라. 그때에 그가 우물가 낙타 곁에 서 있더라. 라반이 이르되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여 들어오소서. 어찌 밖에서 있나이까? 내가 방과 낙타의 처소를 준비하였나이다. 그 사람이 그 집으로 들어가매 라반이 낙타의 짐을 부리고 집과 사료를 낙타에 주고 그 사람의 발과 그의 동행자의 발 씻을 물을 주고 그 앞에 음식을 베푸니 그 사람이 이르되 내가 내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라반이 이르되 말하소서. 그가 이르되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시어 창성하게 하시되 소와 양과 은금과 종들과 낙타와 나귀를 그에게 주셨고 나의 주인의 아내 사라가 노년에 나의 주인에게 아들을 낳으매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 아들에게 주었나이다. 나의 주인이 나에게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너는 내 아들을 위하여 내가 사는 땅 가나안 족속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택하지 말고 네 아버지 집 네 족속으로 가서 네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하시기로 내가 내 주인에게 여쭈되 혹 여자가 나를 따르지 아니하면 어찌하리까 한즉 주인이 내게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그의 사자를 너와 함께 보내어 네게 평탄한 길을 주시리니 너는 네 족속 중 네 아버지 집에서 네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 것이니라. 내가 내 족속 중에 족속에 이를 때에는 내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만일 그들이 내게 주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하시기로 내가 오늘 우물에 이르러 말하기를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만일 내가 행하는 길에 형통함을 주실진대 내가 이 우물 곁에 서 있다가 젊은 여자가 물을 기르러 오거든 내가 그에게 청하기를 너는 물동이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하여 그의 대답이 당신은 마시라. 내가 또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도 기르리라 하면 그 여자는 여호와께서 내 주인의 아들을 위하여 정하여 주신 자가 되리이다 하며 내가 마음속으로 말하기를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와서 우물로 내려와 깊기로 내가 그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내게 마시게 하라 한즉 그가 급히 물동이를 어깨에서 내리며 이르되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기로 내가 마시매 그가 또 낙타에게도 마시게 한지라. 내가 그에게 묻기를 네가 네 딸이냐 한즉 이르되 밀가가 나홀에게서 난 브두엘의 딸이라 하기로 내가 코고리를 그 코에 꿰고 손목고리를 그 손에 끼우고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나의 주인인 동생의 딸을 그의 아들을 위하여 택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머리를 숙여 그에게 경배하고 찬송하였나이다. 이제 당신들이 인자함과 진실함으로 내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내게 알게 해주시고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하여 주셔서 내가 우로든지 좌로든지 행하게 하소서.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갑으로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 아내가 되게 하라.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이 아이로 하여금 며칠 또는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 동행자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그때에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겝의 지역에서 거주하였습니다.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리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데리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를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아멘. 긴 말씀 읽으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창세기 24장은 단순히 그냥 긴 장으로 끝나는 장이 아니고 사실은 창세기 22장에 나타난 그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는 그 신앙과 바로 연결되는 장입니다. 아브라함이 창세기 22장에서 모리아산에서 하나님께 이삭을 드리는 그 장면 이후에 아브라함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무엇이 달라졌냐면 22장 전까지는 창세기 12장부터 하나님 말씀을 두고 따라간 그런 신앙이었지만 언제나 불완전한 신앙이었습니다. 완전한 신앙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완전히 믿지 못하였기 때문에 언제나 삶의 자리마다 인간의 방법으로, 인간의 모습으로 하다가 실수가 많이 됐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22장에 나타나 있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준비한 그 모리아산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가 고백하기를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하셨다. 이 여호와의 이레 신앙을 체험한 후, 그 이후부터 아브라함은 거침없이 모든 일에 어떤 사건, 어떤 장면에 어떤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철저하게 하나님의 신앙을 믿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신앙이 바로 여호와 이레의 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사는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예비하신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찬송 불렀습니다만 무슨 일을 만났는지 만사형통하리라. 이 만사형통의 단어는 철저히 하나님의 섭리의 신앙, 그리고 구속사적인 신앙, 그리고 그 하나님 절대적인 신앙이 아니면 이 만사형통 단어를 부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만사형통의 단어가 굉장히 은혜롭습니다. 그리고 감사 있고 감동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자에게 이 만사형통이 이루어지느냐? 여호와의 일의 신앙을 준비하는 자, 철저하게 하나님께 헌신되지 아니하면 이 만사형통이 축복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축복을 이제 아브라함은 철저히 받아들이고 그 이후로부터는 완전한 전적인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 24장에 나타나 있는 이 아브라함의 신앙, 이 신앙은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신앙이고, 그리고 무슨 일을 만났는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신앙입니다. 이 두 가지, 섭리 신앙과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신앙, 이 두 가지가 이 아브라함에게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창세기 24장에 나타나 있는 이 나타나는 신앙적인 모습 속에서 아브라함의 신앙 고백, 그리고 그의 하인 엘리에셀의 신앙 고백, 그리고 라반과 브두엘의 신앙 고백, 그리고 리브가의 신앙 고백, 이 네 분의 이 신앙 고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브라함만 그런 철저하게 하나님 준비한 신앙을 믿은 것이 아니라 더불어서 엘리에셀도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는 그 아브라함 주인의 신앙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라반과 브두엘이 그 엘리에셀을 만나는 그 순간에 그 엘리에셀의 그 신앙 고백을 통해서 그들도 그대로 믿음을 이어받고 신앙 고백하는 모습. 그리고 거기서 끝나지 않고 리브가가 그 엘리에셀과 라반과 브두엘의 모습을 통해서 받아들인 리브가의 신앙 고백. 이 모든 것이 다 보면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는 신앙, 그리고 하나님께서 준비한 섭리의 신앙을 믿음으로 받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오늘 24장부터 긴 말씀이 기록되어 있지만 사실은 한 가지입니다. 그 한 가지 신앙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의 신앙을 믿었다는 겁니다.
어떤 사건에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나아갔다는 것, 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만나든지 어떤 사건에 접했을 때 이는 하나님 뜻이라는 것, 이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셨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준비해 놓으실 뿐만 아니라 반드시 그 미래를 인도하신다는 그 믿음, 이 믿음이 사실은 하나님 역사를 만들어갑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나타난 모든 믿음의 신앙의 사람들을 보면 철저하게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었다는 사실입니다. 의심하지 아니하고 받아들이고 순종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만들어 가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장입니다. 16명의 믿음의 사람들이 기록해 놓았는데 시작의 단어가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노아는, 믿음으로 이렇게 계속 그 믿음의 단어가 먼저 앞장섭니다. 사람 이름이 먼저 앞장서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먼저 앞장섰다는 것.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만들어 가시느냐? 믿음으로 순종하고 받아들이고 헌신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를 만들어 가십니다. 보세요. 아브라함이 굳이 그 가나안 땅에서 그 며느리를 받아들이지 않고 굳이 고향 땅까지 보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철저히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신앙입니다. 내 가문, 내 씨는, 하나님의 축복의 씨는 아무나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 택한 족속 가운데, 하나님 택한 믿음의 가운데 그것을 통해서 이룬다는 것을 알고 있고 깨달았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수많은 여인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 한 명도 택하지 아니하고 굳이 밧단 아람까지 보낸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내 씨를 통해서 하나님 약속의 말씀 성취는 아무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가문을 통해서, 믿음의 혈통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 이것이 참 중요합니다. 제가 우리 교회 와서 작년에 각 가정 심방하면서 많이 놀란 것 하는 것입니다. 가정의 자녀들이 많이 결혼을 안 했어요. 사실은 우리 교회의 가장 첫 번째 기도점이 그겁니다. 많은 가정의 자녀들이 아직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 그 앞으로 배필을 만나야 되는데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참 중요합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 말씀 보면 창세기 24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리브가를 만나게 하는 장면 속에서 보면 아브라함도 엘리에셀도 그리고 라반과 브두엘도 그리고 리브가도 그리고 마지막 이삭도 다 기도하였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한 역사를 만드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브라함만 기도한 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이 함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기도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를 만들어서 보면서 아, 참 기도가 중요한 것이구나. 왜요? 우리 앞길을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정을 통해서 이룬 계획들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 계획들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창세기 24장 7절 말씀 이렇게 아브라함의 신앙 고백합니다. 보세요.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기를 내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네가 거기서 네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여러분, 기도하는 가운데 아브라함은 이미 뭐요? 엘리에셀보다 먼저 앞서서 하나님은 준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고백이 아브라함만 고백이 아니라 엘리에셀도 똑같이 그 주인의 믿음의 고백을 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50절 말씀 보면 이렇게 합니다. 50절 말씀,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자, 이 라반과 브두엘이 엘리에셀을 통해서 고백을 듣습니다. 말을 듣습니다. 그때에 아, 이 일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다. 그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가부를 이거는 사람이 판단할 수 없다는 거죠. 무슨 뜻입니까? 이 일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 사실을 믿음으로 받았다는 것, 바로 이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셨다는 것을 이 브두엘과 라반이 받아들였다는 것, 기도했다는 것. 이게 하나님 역사입니다. 그런데 58절 말씀 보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리브가의 신앙 고백인데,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요 한 단어가 사실은 그냥 한 문장이지만 깊은 뜻이 담겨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보세요. 엘리에셀과 라반과 브두엘의 신앙의 모습을, 그리고 리브가는 이 모든 정황을, 자, 상황을 바라봅니다. 아, 이 일은 하나님께서 뜻한 정하신 일이니까 거부할 수 있는 없는 그런 상황의 모습입니다. 며칠 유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엘리에셀이 급한 마음으로 빨리 가야 된다고 이야기할 때에 이 리브가가 며칠 유했으면 좋겠다. 라반과 브두엘도 사실은 좀 한 10일 동안 머물렀으면 좋겠다. 그 말할 때에 리브가는 어땠습니까? 그대로 이 엘리에셀을 믿음을 그대로 받습니다. 그리고 바로 가겠나이다. 이 한 단어가 이 리브가의 신앙의 모습을 나타납니다. 하나님 뜻을 깨닫고 하나님 뜻을 받아들일 때 머뭇거리지 아니하고 그대로 순종하고 떠났다는 거예요. 이것이 신앙의 참 모습이 중요합니다. 무슨 일을 할 때마다 자꾸 머뭇머뭇합니다. 긴가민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뜻이 자꾸 지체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리브가는 하나님 뜻을 그대로 순종하고 받은 즉시 떠났다는 거예요. 이 모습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가 무슨 일을 만났을 때에, 어떤 일을 하나님을 감당할 때에 그 뜻이 내가 하나님 뜻으로 받아들였으면 즉시 순종하고 떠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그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 이삭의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삭은 엘리에셀을 떠난 그 순간부터 사실은 성경 기록되지 않았지만 지금 이삭이 그 들에서 배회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왜 배회했겠어요? 뭘 묵상했겠어요? 기도했다는 거예요. 엘리에셀을 떠난 그 순간부터 이삭은 기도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현재 아브라함이 머문 장소에서 밧단 아람까지 이 키로 따지면 800km라고 합니다. 800km. 800km인데 그때 그 당시에 그냥 걸어가는 길이 적어도 20일 이상이 걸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삭이 엘리에셀 떠난 그 순간부터 언제 돌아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 시간이 며칠 걸릴지 한 달 될지 1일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삭은 그때부터 믿음으로 기도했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는데 언제 그 순간에 나타날지 모르지만 끝까지 믿음의 모습. 그래서 이삭이 배회하면서 묵상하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리브가가 만나는 장면 볼 때에 리브가가 이삭을 바라보면서 무슨 느낌이 들었겠습니까? 내가 만날 그 사람, 내가 앞으로 살아갈 그 사람, 그 사람은 어떤 사람, 기도의 사람, 믿음의 사람을 만나게 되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기서 하나님 역사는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뜻을 통해서 역사를 만들어 가진 뜻입니다. 기도한다는 건 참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간에 기도하는 것, 이 새벽 제단에 와서 기도하는 것 참 중요합니다. 왜? 우리의 기도가 우리 교회를, 우리 가정을, 우리 이 민족을, 우리 이 나라를 살릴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 뜻을 이루게 하시는, 그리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모든 사실을 아무에게나 주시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준비하고 하나님께 준비하신 나를 신앙을, 여호와의 신앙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를 나타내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 그 뜻을 반드시 이루신다. 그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한 사람의 기도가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내 한 사람의 기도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 뜻, 중요한 모든 계획들이, 그리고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가정들에 이루어진 모든 계획들, 기도들, 그리고 이 기도 지경이 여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온 세계에서 함께 기도하고 있잖아요. 그 모든 기도가 오늘 이 시간에 아무도 모르지만, 내가 이 시간에 미국에서 이 뉴저지에서 기도하고 있지만 우리의 기도가 한국과 그리고 세계에 흩어지는 모든 기도 제목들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이에요. 그게 얼마나 중요한 기도입니까? 그게 얼마나 믿음의 기도입니까? 그래서 한 사람의 믿음의 기도가 그만큼 중요한 사실입니다. 내 한 사람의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뜻이 오늘 이 시간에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의 기도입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아무에게나 준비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그 준비하는 통해서 하나님은 헌신의 사람을 통해서, 순종의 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만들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역사가 오늘 이 창세기 24장에 나타난 말씀의 역사가 오늘 여러분에게도 나타날 줄 믿습니다. 기도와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